Let's go. One, two, hey. Oh, yeah. You got it. Let everything, hey. Praise the Lord. Praise the Lord.
I praise in the valley, praise on the mountain. Yeah. I praise when I'm sure, and praise when I'm doubting.
Yes, sir.
동건아 안녕.
바나나 먹으면서 진짜. 보고 다녀야지. 맞아. 지금 몇 시예요?
从上海到昆明的飞行时间大约需要3小时15分钟。
Got a reason to praise the Lord. Oh, my soul. I will praise the Lord. Oh, my soul. I praise when I feel it. And I
저희는 지금 쿤밍에 도착을 했습니다. 와! 어쨌든 요번에 교회에서 운남성으로 오게 됐는데 코스가 쿤밍, 리장, 샹그릴라 맞죠?
맞아요.
요번에 움직일 때 팀이 4개로 나눠져서 움직여요. 그래서 그 각 팀마다 사진에 관심이 있고 좋아하는 친구들을 영입을 해놔서 같이 돌아다니면서 같은 장소지만 다른 사진들을 찍을 거라서.
그럼 합쳐서 여기 유튜브에 나오는 거예요?
맞아요. 그렇게 해서 운남성은 이런 곳이다 라는 거를. 그러면은 영상 재밌게 봐주세요.
Our first destination is the Nationalities Village located in Yunnan.
혹시 동생 업고 여행하는 거예요?
어쩌다 보니 그렇게 됐습니다.
<laughs> 어떠세요?
아직 모르겠어요.
그 맘을 구합니다. 나의 모든 것 다 품으신 주님의 사랑,
It was a place full of peace that can only be felt in nature.
주님의 계획.
와, 여기 길이 진짜 너무 평화롭네요.
나의 시선이 나의 마음을 향할 때.
와, 여기 진짜 이쁘다. 여기 사진으로 찍으면 너무 잘 나오겠는데? 근데 되게 여유롭다잉.
좋다.
하루 종일 천천히
찬진아, 좋아?
어. 아, 너무 좋은데?
한 명씩 서봐, 한 명씩. 하나씩 서봐. 아, 작은 게 이렇게 있구나.
Enjoy this calm place. And I wanted to keep this place for a long time.
여기 너무 이쁜데?
나의 시선이 나의 마음을 향할 때 자꾸 초라한 모습과 두려움뿐이네.
The reason why the Nationalities Village is memorable is because it was not just a scene from a trip. It's because every sense is deeply engraved in us.
비로소 내
The next place to move is the Dianchi.
주를 바라보며 그 맘을 구합니다. 나의 모든 것 다 품으신 주님의 사랑, 나의 생각보다 더 크신 주님의 계획, 그 앞에 내 삶 드립니다.
옥룡설산 갈 때 더 빨라.
아, 진짜? 왜 거기는 진짜 높잖아.
우와, 진짜 이쁘다.
아, 그러니까 갈매기 그게 나오는구나, 버스.
우와. 와, 너무 이쁘다. Oh my god. 우와, 너무 이쁜데? 아, 저쪽 길 봐봐.
와우. 아, 근데 그냥 이렇게 자전거로 돌도 볼만하겠다. 우리 아까 그거 똥똥으로.
행복해. 너무 좋다.
주를 바라보며 그 맘을 구합니다. 나의 모든 것 다 품으신 주님의 사랑, 나의 생각보다 더 크신 주님의 계획, 그 앞에 내 삶 드립니다.
더 올라가지 않을까?
우와, 저 나무는 물에 잠겨있어.
찍어 찍어.
와, 건졌다.
건졌어?
건졌어.
와우.
봐봐. 오, 제대로 건졌네.
내리나? 올라가나?
와, 좋다.
와. 우와. 아, 쿤밍이 이래서 다 보인다는 거였구나.
너 살던 데 보여?
오빠 케이블카 처음.
오, 저기 나 학교.
진짜로?
겠냐고.
근데 여기도 진짜 지금 진명이 완전 가을이야.
진명이 여기 조금만 더
와, 여기 다 보이네.
고와이네.
고와이네.
자, 여기 서보세요. 같이 한번 찍게.
Yunnan's view from above Dianchi Lake, full of peace.
방금 계단 20개 올랐는데 힘들어요.
<laughs>
힘들어? 안 힘들어요?
안 힘든 척 하지 마.
하나, 둘, 셋.
목사님, 여름과 겨울이 같이 있는 샷.
희승아.
On this day, we had a relaxing and restful time at the accommodation.
예, 하나, 둘, 셋. <laughs> 갑시다.
하늘 끝에 서 있는 우리를 한데 모아주신 주님 선하신 손길.
아, 제발.
생각하세요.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아, 나 너무 하기 싫어.
아, 근데 여기 너무 너무 예쁘다 진짜.
내가 지금 이걸 할 줄이야.
그러게 평소에 가위바위보 연습 좀 하지.
아니, 어제까지만 해도 가위바위보 운이 좋았는데.
진짜? 지금 한번 해볼까?
가위바위보.
뭐라고?
딩딩딩딩딩 딩딩딩딩딩 괜찮아. 딩딩딩딩딩 딩딩딩딩딩.
동건아 웃겨?
누나가 웃겨?
안 웃겨. 딩딩딩딩 딩딩딩딩 안 웃겨. 딩딩딩딩.
찬지야 너도 하나 해줘.
괜찮아.
동건이도 가능해?
3, 2, 1.
우와.
왕홍이다 왕홍.
아니 화장이 잘 어울리네.
찬이
오, 잘 나왔다.
맞죠?
둘 다 진짜 현지인 같아.
칭찬이지?
어. 이제 밥 먹으러 가야지.
근데 찬이가 아까 무슨 뭐 먹고 싶던 훠궈가 있었는데.
훠궈?
버섯 훠궈.
아, 좋지. 와, 메뉴판이 완전 다 버섯이네. 네, 괜찮아. 살 안 쪄.
아니 근데
자, 하나, 둘, 셋.
와.
와.
야, 미쳤다, 미쳤다. 와.
그냥 밥 한 그릇 뚝딱이네.
야.
와. 진짜 여러분 행복 별거 없어요. 맛있는 거 먹으면 돼요. 좋다.
사람이 맛있는 걸 먹어야 돼.
그래. 행복? 그냥 버섯 호거 먹고 거기에 죽 먹으면 그게 행복이지 뭐.
별거 없어. 그게 진짜 행복이지.
선하신 손길로 보살펴 주시네. 당신 품 안에서 용서와 사랑 가르치신 주님 아버지, 당신 같은 분은 없네. 하늘 끝에 서 있네 우릴 한데 모아주신 주님, 선하신 손길로 보살펴주시네. 당신 품 안에서 용서와 사랑 가르치신 주님 아버지, 당신 같은 분은 없네. 이날 주의 날 기쁨과 웃음 가득한 우리를 이끌어주신 당신을 찬양해. 이날은 주의 날 우릴 살리신 주님, 내 마음에 당신의 집 세우신 이날은 주의 날, 기쁨과 웃음 가득한 우리를 이끌어주신 당신을 찬양해.
어, 뭐야?
왜 이렇게 힘들어요?
화가 나네? View가 너무 좋은데?
As I walk around taking photos, I naturally become more attentive to my surroundings. The more closely I observe, the more I realize that the world around me is filled with beauty.
주의 계절을, 사랑의 계절을 이날부터 새날까지 이르리. 주의 계절을, 사랑의 계절을 이날부터 새날까지 이르리. 이날은 주의 날, 기쁨과 웃음 가득한 우리를 이끌어주신 당신을 찬양해. 이날은 주의 날, 우리 살리신 주님, 내 마음에 당신의 집 세우시네.
오! 그렇게 안 생겼는데
그러니까 그거 아니었어?
Walking back to the lodge, laughing and chatting, this moment feels like a warm memory in the making. Even the passing breeze seems to weave itself into our conversation, adding to the joy.
이날은 주의 날, 우리 살리신 주님, 내 마음에 당신의 집 세우시네.
이거 470.
아예 안 한대요. 너무너무 속상하고 미안하고 죄송한데, 예, 네, 저희가.
하늘 끝에 서 있는 우릴 한데 모아주신 주님, 선하신 손길로.